강아지에게 수박을 먹이게 되면 어떨까요? 더운 여름에 차가운 수박을 먹으면 몸이 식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달고 시원한 수박은 개가 먹어도 건강상 문제가 없는 과일입니다만, 점, 그 중에는 수박 알레르기를 가진 개가 있어 알레르기를 일으키면 구토나 설사, 가려움을 수반하는 일이 있습니다. 알레르기가 있다면 절대로 주지 말도록 합시다. 강아지에게 수박을 먹이게 되면 어떨까요? 수박은 구십 퍼센트가 수분이라 더운 여름에 물을 마시게 하지 않고 개의 수분 보급으로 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수박은 이뇨 작용이 있기 때문에 신장이 약한 개에게 먹이면 좋다고 소개하고 있는 기사도 있습니다만, 신부전의 개에게는 수분뿐만이 아니라 칼로리도 필요합니다. 수박으로 배가 부르게 되어 다른 영양분을 먹을 수 없게 되면 의미가 없습니다. 수박은 어디까지나 간식으로 줘야 합니다. 수박은 어떻게 주면 좋을까? 특별히 뭉개거나 하지 말고 수박 덩어리 그대로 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만, 단단한 껍질이나 씨앗은 소화가 잘 안되어 배탈이 날 수 있으므로 제거하고 붉은 부분만 작게 잘라줍니다. 사람이 먹을 경우 수박을 차게 해서 먹지만 너무 찬 수박은 배를 차게 해서 설사를 일으키게 되므로 개에게는 차게 하여 주면 안 됩니다. 달콤한 수박은 개가 즐겨 먹습니다만 과식하면 배가 아플 수도 있으므로 간식으로 소량으로 주세요. 참고로 아토피를 가진 개는 교차성 알레르기 반응이 나올 수 있으므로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어떤 개라도 처음 수박을 줄 때는 소량씩 주고 컨디션의 변화가 없는 모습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차 반응 알레르겐이란 어떤 종류의 동물 단백질에 대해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경우 종이 가까운 동식물의 단백질에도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아토피를 가진 개에 대해 교차성이 있는 알레르기는 겉으로 표시한 것처럼 사과, 바나나, 멜론, 토마토입니다. 아토피를 가진 개가 사과를 먹었다고 꼭 알레르기 증상을 일으키는 것은 아니지만 알레르겐 레벨을 상승시키게 됩니다. 사람 몸에 좋다고 개도 좋다고는 할 수 없어요. 반대로 악영향을 미치거나 필요한 영양의 흡수를 저해하거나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의 식사는 영양 밸런스를 잘 섭취할 수 있는 종합 영양식으로서의 도그푸드를 추천합니다.